안녕하세요. 미리 보는 부동산 티비 대표 공인중개사 고창일입니다. 오늘의 집 동남지구에 나와 있습니다. 실투자금 이억대에 현재 만실인 급매물이 나와서 발빠르게 보여드리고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일순환로에서 진입하여 동남지구의 중심 상업지역으로 진입하는 길목으로 인기 있는 맛집들이 많이 모여 있어 유동인구가 많은 위치입니다. 동남지구는 일만 육천여 세대, 상주인구 사만 오천 명으로 개발 면적 약 육십이만 평에 달하는 규모로 택지개발지구로 아주 살기 좋은 곳으로 정평이 나 있죠. 이러한 대규모 개발지구임에도 상가 비율은 상주인구 대비 약 사 퍼센트대이며 아파트와 주택들로 밀집된 항아리 상권이기에 자영업을 운영하시거나 준비하시는 분들께는 최적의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의 집 일 층 상가도 모두 임대차 계약이 완료되어 영업 중이며 이면도로 쪽에 위치해 차량 소음이나 기타 생활 소음 걱정도 덜한 위치입니다. 빠르게 이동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상가는 전용 면적 약 삼십삼 평 정도입니다. 현재 임대 완료되어 모두 영업 중으로 일 층 상가에서만 약 이백만 원의 월수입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준공이 완료된 준신축급 건물 되겠고요. 건물 측면 방향으로 네 대 주차 가능하네요. 건물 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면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계단을 통해 올라오면 정면으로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미쓰비시 팔 인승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 벽면은 템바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통해 이 층으로 이동해 볼게요. 벽면 타일 마감은 동일합니다. 이 층은 현재 투룸 한 가구, 쓰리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모두 임대되어 내부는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삼 층으로 이동해 볼게요. 채광 환기창 잘 나있네요. 벽면은 타일 마감입니다. 삼 층은 주인세대 단독이고요. 주인세대 내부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주인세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사문 신발장 있고요. 망입 유리에 삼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공용 욕실, 또 하나의 작은 방, 안방, 주방, 거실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개방감이 아주 좋네요. 거실 벽면 꽉 채운 시스템장이 두 군데 양창으로 있고 다시 픽스창을 추가해 주셔서 굳이 불을 켜지 않아도 쏟아져 들어오는 햇볕이 참으로 좋습니다. 포웨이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천정 우물형 천정에 목공 포인트를 주어 간접 조명, 매립 조명 넣어 주셨고요. 아트월은 타일과 템바보드 두 가지로 포인트 주셨습니다.
주방입니다. 싱크대는 디귿자형으로 배치해 주셨고요. 픽스창 옆으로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식탁 들어갈 자리 충분해 보이고요. 맞은편으로 한샘의 키 큰 장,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가는 냉장고장도 있습니다. 옆으로도 다시 주방 수납이 차고 넘칠 정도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한샘 인덕션, 후드 설치되어 있고 한샘의 사각 엠보 싱크볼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다용도실 한번 보겠습니다. 한샘 브랜드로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인덕션과 싱크볼 설치되어 있는 싱크대, 상하부장이 있고요. 환기창도 두 군데 큼지막하게 나 있네요. 벽면은 페인트 도장, 바닥은 타일 마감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병렬 설치할 정도의 충분한 공간도 있습니다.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천정은 거실 조명과 비슷하게 해주셨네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창도 큰 사이즈의 시스템 창으로 해주셔서 채광 아주 좋습니다. 한샘 브랜드의 망입 유리의 중문 열어볼게요. 내부에 부부 욕실과 화장대 보이네요. 우선 부부 욕실부터 보겠습니다. 샤워부스 설치될 정도의 넓은 크기고요. 심플한 패턴 타일 넣어주셔서 깔끔합니다. 내부로 길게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어요. 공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과 비슷한 느낌이고요. 샤워부스 깔끔히 설치해 주셨습니다. 바닥 타일은 논슬립의 타일로 안전까지 챙겨주셨네요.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아주 크진 않지만 침대, 책상, 책장 등 넣어 아이방으로 꾸며줄 수 있는 크기의 방입니다. 옆으로 있는 중문 앞에 작은 방입니다. 옆 작은 방과 거의 동일한 구조이고요. 사 층입니다. 사 층은 투룸 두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임대는 완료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옥상으로 이동해 볼게요. 씨씨티비 화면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옥상으로 나가 볼게요. 옥상은 따로 사용 흔적은 없어 보이고요. 우레탄 방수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전실 모두 임대 완료되어 있어 자세히 내부를 보여드릴 수 없어 많이 아쉽지만 그만큼 좋은 입지에 좋은 주택이기에 상가부터 전체 임대 호실들까지 전체적으로 만실 상태로 꾸준히 운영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합리적인 절충이 가능하다면 일억 후반, 이억 초반대의 투자 금액으로 매수할 수 있는 급매물이니 많은 관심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지도와 드론 영상 보면서 입지 설명 자세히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위치는 청주 동남택지개발지구 일 생활권 세 개의 상가주택 블록 중 상업용지와 마주보고 있는 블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남택지개발지구는 이천오 년도에 지구가 지정이 되어 이천이십이 년 부분 준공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주택 공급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총 사업비는 구천팔백육십오억, 계획 인구는 삼만 육천 명의 규모로 대형 택지지구입니다. 동남지구의 토지는 크게 주거용지, 상업용지, 기반시설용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중 단독주택용지는 약 구 퍼센트 수준이라 수요 대비 공급이 적은 편으로 특별한 하자가 없는 이상 임대 공실 걱정이 거의 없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매물의 위치는 청주 산업단지와도 연결되는 일순환로에서 바로 진입하자마자 나오는 주거단지이므로 더욱 임대 경쟁력은 있는 위치라고 말씀드립니다. 실거주 관점에서의 동남지구는 길 건너 도보거리의 외식상권, 병원, 생활 편의시설 등 모두 밀집되어 있고, 건물 앞쪽으로는 낙가천 산책로, 건물 뒤쪽으로는 약 오만 평 규모의 대형 공원이 이천이십칠 년도 준공을 앞두고 있어 생활권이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드론 영상입니다. 동남지구 일생활권은 처음에는 공동주택들이 밀집해 있고, 길 건너 그 앞쪽으로 상업지역이, 그리고 그 길 건너에 오늘 매물처럼 임대주택, 주거지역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주거, 상업, 주거의 삼중구조로 생활권과 임대 수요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곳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그 중에서도 일순환로 라인에 붙어있는 블록이라서 접근성 면에서 좀 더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매매 금액과 투자 금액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십오억입니다. 보증금은 매매를 위해 비워둔 주인세대까지 임대하여 사억 천만 원, 월 수입은 오백이십만 원입니다. 융자금은 팔억이며 실투자 금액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관리비와 이자를 제외한 순수입은 월 백팔십만 원을 예상합니다. 주인세대 월세로 임대 시 보증금은 삼억 육천만 원, 월 수입은 오백칠십만 원, 실투자 금액은 삼억 사천만 원 되겠습니다. 주인세대에 입주를 하시게 되면 보증금은 삼억 천만 원, 실투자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이 예상이 됩니다. 현재 수익률은 구 퍼센트에서 시작이고요. 합리적 절충이 가능한다면 최대 십이 퍼센트대 수익률까지 예상해 봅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 십삼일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대지는 약 칠십일 평, 건물 연면적은 약 백사십이 평, 일종 일반 주거지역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단독주택 사 층 일곱 개 호실로 건축되었습니다. 층별 구성과 임대 현황입니다. 일 층 상가 두 개 호실, 이 층은 투룸 한 가구, 쓰리룸 한 가구, 삼 층 주인세대 한 가구, 사 층 투룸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평입니다. 동남지구 일생활권에서 비교적 적은 투자 금액으로 진입 가능한 임대가 모두 완료된 급매물 주택입니다. 건물 전체 임대료가 적정가로 잘 맞춰져 있어 매수 이후에도 꾸준히 만실로 운영될 수 있는 안정적인 구조입니다. 관리하기 쉬운 임대세대 구조로 첫 임대사업을 시작하는 분들께도 부담 없이 추천드립니다. 최근 동남지구 내 매매 거래가 활발해지며 택지지구의 투자 안정성이 다시 한번 입증된 만큼 지금이 충분히 매수 타이밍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수익형 건물은 단순 매입을 넘어 장기적 보유까지 고민해야 하는 만큼 전문 중개사와의 거래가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십오 년간 수익형 건물만 집중해온 중개사로서 거래 보유, 향후 매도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미리 보는 부동산 티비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